분위기에 편승해서 일부 병원들이 이른바 쌍둥이 시술에 나서고 있는데 부작용이 만만치 않습니다. 생생리포트 이강 기자입니다.
요즘 젊은 산모들이 쌍둥이를 선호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
임신 출산을 여러 번 하는 것보다 한 번에 끝내고 싶은 마음이 있고 또.
눈치도 보이고 해서 한 번에 쌍둥이가 낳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
인터넷 육아 커뮤니티에는 쌍둥이 낳는 방법에 대한 문의가 빗발칩니다. 일부 병원들은 쌍둥이 낳는 비법까지 내놓고 있습니다. 한 유명 한의원은 일 년에 한 달만 쌍둥이 임신이 가능하다며 그 전에 석 달 동안 약을 먹어야 확률이 높아진다고 주장합니다.
그 확률이란 게 근데 어느 정도?
일단은 이번 달은 무료로 들어가시는 걸로. 그렇게 해서 만약에 같이 하시게 되면은 백칠십오만 원.
또 다른 한의원